커트 시술 전 롱 헤어 단발 태슬컷 커트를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 뱅, 자, 초컷. 자, 옆에 애교머리도 연결해 줍니다. 초컷으로 어, 잘근잘근 드라이 커트로 가볍게. 자, 얘도 일자 라인에 초컷을 깊게 깊게 이렇게 넣어줍니다. 귀 뒤로 넘겨서 이렇게 깊숙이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언더 섹션 안쪽에 숱을 빼내면서 공기감 만들어 줍니다. 자, 두상이 슬림해 보이면 좋은 부분, 좋은 씬닝. 자, 이렇게 태슬컷 커트가 끝났습니다. 공기감이 가득, 공기 반, 머리 반. 제품을 좀 바른 상태 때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긴 상태. Before after 비교해 볼까요? 오, 많이 바뀌었네요.